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송승욱입니다. 특별한 게스트를 또 모셨어요. 매일 집에서 보는 <laughs> 제 집사람인데요. 일단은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이윤이라고 하고 지금 집에서 놀고 있는 전업 작가예요.
화가예요, 화가. 제 얼굴에 몽따주를 따서 이 화가분이 고쳐요. 그러니까 요즘 성형 트렌드에 맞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재미없을 것 같나? 한번 일단 봐주세요. 제가 일단은 제 얼굴을 자화상을 한번 몽따주를 따볼게요.
안경 빼고 해보세요.
아, 네. 제가 미간이 좀 좁은 편이라서 제가 그래도 눈이 조금 잘생겼어요.
코평도 넓잖아. 인중 길잖아.
야, 내 채널이야.
네.
아, 됐어.
<laughs> 진짜.
<laughs> 제가 그린 제 얼굴인데요. 일단은 포인트만 잡았어요. 그냥 눈이 큰데 미간이 좁고 코가 좀 펑퍼짐하고 인중이 길고 입술이 좀 얇고 좀 이마가 좀 좁고, 그냥 키포인트만 잡은 거거든요. 제가 실제로 이렇게 생기진 않아도 이보다 훨씬 잘생겼죠.
아니, 잠깐 기다려봐. 이게 죄송합니다. 제가 그냥 빨리 그릴게요. <laughs> 보기만 해도 웃기네. 저는 근데 사람 얼굴 그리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럼 뭐 그리는 사람인데?
아, 저는 이 세상에 있는 희노애락을 그립니다. 콧구멍이 왜 이렇게 넓냐?
지난 시간에 안 배웠나?
뭐?
콧구멍이 재물 그거래.
인중은 왜 이렇게 길어?
몰라.
인중 길어봤자 명 길고 중 노릇, 스님 노릇밖에 안 해.
그냥 그려 그려.
야, 귀는 잘생겼다니.
고마워. 나 이건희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들었는데.
그런 얘기 좀 그만하고.
<laughs>
너무 뚱뚱한가? 좀 못 그렸죠, 오늘?
아, 이건 뭐 씨, 뭐. 이건 뭐 혹성탈출이잖아.
이거 오늘 좀 못 그린 것 같아요. 한 번 다시 해드릴게요.
재밌게 하려고 하지 말고 진지하게.
아, 내가 못 그리나 봐. 그래서 놀고 있나 봐.
<laughs>
왜? 그리다가 조금 웃겨. 내가 어쩌다가 이런 남자랑 결혼을 하니까.
아, 좀 닥쳐줄래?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집에서 하는 말 쓰지 마.
아니, 어차피 이거 B 처리될걸?
짜잔.
뭐 닮기는 잘 맞는데 유학비가 아깝네. 일단은 진단을 내리겠습니다.
진단 좀.
제가 성형외과 의사로서 쌍꺼풀이 짝짝이에요. 이쪽에도 쌍꺼풀 하나 만들 거예요. 미간이 너무 좁아요. 엄마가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조금 미간을 넓힐 거예요. 제가 코가 굉장히 저도 컴플렉스인데 코를 좀 세워줄 거예요. 인중이 너무 길어요. 인중 축소를 할까? 입술 필러를 넣어서 입술을 좀 두껍게 해서,
6.5 hours later.
제가 이제 진단을 내렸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이분께서 집도하시겠습니다. 뭐 가운도 벗어주나요?
네.
아, 네.
어시 좀 부탁드려요.
네.
아, 피곤하네.
네, 환자 눕혀주시고요.
네. 지우개, 칼.
아니, 제가 달라고 하는 거 주세요.
네.
펜 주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조금 따드릴까요?
네.
네.
여러분, 제가 볼 때는 이 환자분은 지금 전신 수술이 들어가야 되는데 우선 얼굴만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집도를 해보겠습니다. 연한 주름은 보톡스 시술로 없앨 수 있어요.
네가 뭐 한다고 떠들어 산노?
저도 옛날에 여기 주름이 하도 짜증나게 해갖고 주름이 생기려고 했는데 보톡스를 주기적으로 맞았더니 이제 주름이 없어졌어요. 미간 주름이. 저는 한 이 정도, 그 이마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넓은데?
제가 원하는 얼굴은 1대 1대 한 0.9 정도? 동안 스타일. 남자가 이마가 넓어야지 좀 멋있어 보여. 눈썹은 조금 더 두껍게. 제 이상형이니까요. 이제 또 수술 들어가야 되는데 앞트임 복원해야 되죠?
복원.
남자가 쌍꺼풀이 없는 게 좋나?
속상처럼 만들면 돼.
그 오빠가 약간 수술하는 스타일 있잖아. 얇게 아이돌 스타일. 어머, 이게 주름이 뭐야. 여기 지금 눈밑 지방 재배치. 이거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코가 짧아. 코를 좀 길게 보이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인중까지 같이.
한숨 그만 쉬어라.
제 남편이에요. 그러니까
미대 나온 거 아닌 것 같은데.
나도 잘 못하는 것 같아. 좀 어려 보이게 하려면 팔자주름을 없애야 되잖아요.
팔자 없애고.
이건 어떤 시술을 해야 되죠?
그냥 필러가 제일 간단하죠.
입술이 조금 얇고 길어. 옹색해 보인단 말이야.
나 안 옹색해.
옹색해요. 입술은 좀 약간 아이돌 느낌으로 도톰하면서 얼굴형이 조금 마음에 안 드는데 윤곽수술 좀 들어가실게요.
윤곽수술은 할 줄 몰라.
윤곽수술 할 줄 모르지만 전 그릴 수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이상형을 뜨는 거기 때문에 살짝 샤프하게. 근데 샤프하면서도 얼굴이 너무 뾰족하면 안 돼요. 이런 사람 있으면 제가 결혼합니다. 다시 합니다.
일단은 <laughs> 뭐 좀 나아지시긴 했네요. 사실 인정할 건 인정하는데 뭐 저랑 닮은 것 같은데요. 눈, 눈밑 지방 재배치, 코, 입술 필러, 인중 축소, 지방 흡입, 윤곽, 제모까지 뭐 얼굴 <laughs> 전신 수술을 한 결과, 예, 혹성 탈출 고릴라에서 뭐 인간으로 탄생을 했네요. 네. 여러분들에게 아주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근데 제가 볼 땐 본판이 괜찮아야 사람이 잘 생겨지는 것 같아요. 이 정도라면 뭐.
뭐 그거는 맞아요. 오늘 방송은 여기서 끝낼게요. 그냥 기분이 뭐 더 뛰어나갈 수가 없네요. 네. 하지만 그래도 인사는 해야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